잡채 하려고 그러는데요. 어, 이렇게, 이렇게 청경채, 이렇게 뭐 죽순, 표고버섯, 그 뭐 목이버섯, 뭐 당근 이런 게 다 이제 그 암의 그 줄기세포를 억제해주고 없애주고 그런다니까 이제 잡채에다가 넣어보려고요. 근데 이제 미리 이렇게 잡채도 불려놨다가 그냥 삶아서 약간 밑간 좀 하고, 요 청경채 같은 것도 그냥 이렇게 뭐 마늘 조금, 소금, 뭐 참기름 요런 거, 고기도 고기도 좀 이렇게 미리 양념해 놓고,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, 그리고 이제 이런 거 야채를 많이 할 때는 뭐 당근 따로 뭐 이런 버섯 따로 이렇게 다 볶지, 이렇게 조금 할 때는 그냥 질긴 거 이렇게 뭐 죽순 같은 거 이런 거 딱딱한 거 당근 이런 거부터 그냥 볶으시면 돼요. 그리고 뭐 일일이 다 그렇게 하나씩 다 할 필요 없어요. 그냥 쉽게 해야지 너무 막 어렵고 복잡하면은 잘 안 하게 되니까 하고, 뭐 이런 거 이제 청경채 좋은 거 넣고, 고기도 좀 양념해놓은 거 넣고, 근데 미리 이런 것만 준비해 놓으면 뭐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여기는 좀 후춧가루는 조금 넉넉히 넣어야지 돼. 미리. 소금으로 조금, 이거 간은 좀 돼 있지만 조금 더 넣고, 간장 조금 넣고, 이제 참기름이나 들기름, 그 입맛 따라서 이제 뭐 간장이 조금 너무 허옇게 간장이 조금 덜 들어간 것 같다 하면은 간장 조금 더 넣고, 당면은 미리 삶기 전에 좀 담가놔야 돼요. 담가놨다가 삶고, 요린 데는 좀 이거는 좀 깨소금은 좀 넉넉히 놔야 돼. 그래서 뭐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되죠. 죽순이 좋다니까 죽순 좀 많이 두고, 목이버섯도 항암에 좋고.
요렇게, 요렇게 하면 되죠.